택배 다 뜯었어요? 택배가 이렇게 두 개로 또 와가지고 하나씩 뜯게끔 또 이렇게, 예. 자, 확인 한번 해봅시다, 이게. 어, 여러분들이 또 이제 전빵이 설빵이가 막 뛰어가지고 택배를 이렇게, 예? 비닐봉지하고 박스하고 이렇게, 어? 뜯었는데 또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, 아, 여러분들 이렇게 또, 어, 칼슘 비스켓 건빵이죠. 전빵이는 또 어디 갔대? 할아버지가 얘기하는데 저애는 또 어디 가서 초라인지를 하고 있어요. 전빵 올라오세요. 올라가세요. 응? 삼계탕을 뜯었다고. 또 비스켓, 이건 또 뭡니까 이게? 아이고, 또 뭐 오메가쓰리를 또 이렇게 특별히 이렇게 비싼 것을 또 이렇게 많이 보내오셨어요. 삼계탕은 또 아이고 이게 또 큰 걸 두 개를 이렇게 보내오셨어요. 어. 할아버지를 또 위해서 우리 또 연두님께서 이렇게 또 보내주셨습니다. 연장 삼 일 동안 이렇게 계속, 어? 삼, 삼 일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이, 삼 일이 멀다 않고, 어? 보내주신 그 연두님께, 예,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, 음, 여러분들 뭐, 어?
건빵 또, 응? 또 뭐, 뭡니까 지금 오메가쓰리 응. 줘야 될 것 같아요. 그죠? 어. 그래서 아까 한바탕 사빵이하고 전빵이하고 그 택배 앞에서 응? 으르렁거리고 그랬잖아요. 그러면 안 되잖아요. 잘 뜯었잖아요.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전빵이 설빵이가 사이좋게 응, 뜯었는데 또 전빵이 네가 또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어요? 그러면 안 되겠죠? 음, 알았어요. 그러면은 아빠 할아버지가 에, 여러분들을 응? 에, 뭘 줄까요? 비스켓을 한번 줘볼까요? 오메가쓰리도 주고, 음, 아무튼 에, 주는 걸로 하고 아빠 할아버지가 응? 잠깐 기다리세요. 자, 여러분들이 또 오늘 또 맛있는 간식을 이렇게 보내오셨잖아요. 건빵, 비스켓. 여러분들이 응? 전번에 응? 아빠 할아버지가 막 뿌려놔가지고 했는데 또 큰 통을 또 하나 보내오셨어요. 그리고 또 오메가쓰리를 예, 줘봤습니다. 그래서 어, 간식도 이렇게 많이 준 적이 있나요? 그래서 여러분들이 몸무게가 많이 나가잖아요. 한 번 정도는 사료를 안 먹어도 되는 거예요. 그렇죠? 그리고 거기에 예, 오리 말린 거, 어? 전번에 규민님이 보낸 것이 또 있더라고. 그래서 두 개씩을 거기다 넣어놨어요. 그래서 또 오늘 또, 응? 연일 여러분들이 먹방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어, 아빠 할아버지가 이렇게 잔소리를 하는 건데, 철빵이가 종치세요. 먹으세요 그럼.
자, 이렇게 해서 또 전빵이, 사빵이가 음, 일 등으로 먹었고, 어. 아이고, 막내가 으흐, 꼴등은 아닐 것 같아요. 어떻게 된 게 엄마가 꼴등을 해버리네. 응? 이렇게 깔끔하니 또 여러분들이 예, 맛있게 먹었습니다. 예, 다시 한번 예, 감사 말씀 드리면서 어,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